네, 저녁 시간대에 예, 사람들이 좀 몰려요. 그래서 오실 거면은, 어, 오전 시간대에 오시는 게 좋고요. 어, 오후, 오후나 저녁 때는 보통 다섯 대, 일곱 대 정도가 밑에 깔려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어, 평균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는 기다려 주셔야지, 예, 충전이 가능합니다. 음, 예, 저희가, 에, 광고상으로는 뭐, 뭐 유튜브 영상으로 보면은 뭐 오 분 안에 충전이 가능하다라고 하시는, 하는데, 예, 실질적으로 충전은, 실질적으로 충전은 십 분 정도 걸리고요. 그리고 그 가스를 압축을 해야 돼요. 가스 압축을 해야 되기 때문에, 예, 그 가스 압축하는 시간이 한 칠 분에서 십 분. 그래서 한 대가 충전할 수 있는, 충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이십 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앞차가 다섯 대가 있다 그러면은 오, 이십, 백 분, 그러니까 한 시간 한 반 정도, 어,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한 대당 이십 분 정도. 이게 뭐 차가 암, 앞에 아무도 없었어요. 없으면은 내가 가서 바로 충전하면 압축이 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십 분에 끝나서 가는데, 내 앞에 차가 많이 밀려 있으면 그만큼, 예, 충전하고 또 그걸 압축해서 또 충전하고 하기 때문에 네, 대당 이십 분 정도를 잡아주셔야지, 예, 여유가 있습니다. 그래서 급할 때 가시면은 정말 촉박하고, 촉박하고요. 예, 좀 여유 있는 날 한번 가셔가지고 충전하시면 돼요. 그리고 특히 일요일날 사람들이 예, 많이 놀러 가니까 일요일날에 여기 충전소가 한적합니다. 그래서 일요일날 오전이나 오후에 오시면 정말로 한 대 아예 없을 때도 많이 있고요. 한 대, 두 대 있을 때도 있고요. 예. 그런데 주말 저녁 때, 뭐 평일 저녁 때 오시면은 기본적으로 다섯 대, 여섯 대 막 이렇게 있으니까요. 아, 그거, 어, 염두하시고 오시면은, 아, 빠른 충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하남 충전소는 열 시 반에 요 가스 탱크 트레일러를 교체를 해요. 아, 잠시만요. 예, 그래서 하남 충전소 오실 때는 열 시 반, 열 시 반 이후로 오시는 게 좋습니다.
네, 충전이 이제 끝났는데요. 다 약 한, 한 팔 분에서 한 십 분, 예, 사이에 충전이 된 것 같고요. 또 이제 저기 충전이 다 됐다고 해서 이제 바로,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백미러로 보시면 저 지금 가스, 어, 연결하는 그, 그 붙잡는 부분, 예, 가스 이렇게 충전하는 부분이 예, 그게 꽁꽁 얼어요. 충전하고 나면은. 그래서 저거를 전에는 핫팩이나 뭐 이런 뜨거운 걸로 해가지고 녹였어요. 녹였는데, 아, 이제 최근에는 좀 기술이 발달했는지, 어, 저, 저기 라인, 여기 라인, 저기 검정색 라인 옆에 보면은 라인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게 볼 수 있는데요. 어, 저게 이제 좀 이게 차가워진 그 라인을 이제 좀 뜨겁게 해가지고, 어, 바로 이제 충전이 끝나면은 뽑을 수 있게끔, 음, 이게 좀, 음, 기술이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요즘에 핫팩 같은 거 안 대고, 예, 충전 끝나면은 바로 그냥 뽑아가지고 갈 수 있게 했습니다. 지-, 전에는 그 핫팩으로 한 충전하고 나서 한 칠 분 정도, 십 분 정도 충전하고 나서 한 삼 분에서 한 이, 삼 분 정도는 핫팩으로 뜨겁게 달군 다음에 그 부분이 이제 주입구가 녹으면은, 예, 정말 얼음처럼 깡깡 얼거든요. 그거를 녹여가지고 뺐는데 지금은 핫팩 안 되고 그냥 조금 있으면은 저 기계가 이렇게, 예, 열을, 열을, 예, 그 주입구 쪽에다가, 어, 이렇게 전달함으로써, 어, 그냥 바로 쉽게 빠지더라고요. 예. 그래서, 어, 점점점 더, 어, 가스 충전이 원활하고 빠르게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아직 가스, 이 자동차는 참 발달이 많이 됐는데 가스 충전하는 부분은 아직도 되게 열악하다고 합니다. 아, 사실 이 충전소가 이렇게 네모나게 생겼는데 사실 이 안에 아까 들어오실 때 음, 보셨을 거예요. 그 트레일러 차가 가스 큰 통을 이렇게 연결하는 거 보셨죠? 예. 그래가지고 그 사실 이, 이 큰 이 건물 하나가 그냥 그 가스관, 예, 그걸로 그냥 채워져 있는 거거든요. 예, 그래서 아직은, 예, 좀 열악한 그런 상황입니다. 요런 기계도, 요 주입하는 기계도 한 세 개, 네 개씩 있으면 빨리빨리 충전할 수 있, 있을 건데, 요 기계 하나당 요 기계, 예, 충전기가 하나가 있기 때문에, 예, 아직은 충전하는데 시간도 많이 걸리고, 어, 차 구입하신 분들이 많이 불편해 하십니다. 아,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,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예, 생각합니다. 빨리 서울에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충전소가 더 생겨서 예, 이렇게 하남까지 고속타로, 고속도로 타고 오지 않는 그런 상황들, 어려운 상황들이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네요. 네, 이상으로 충전을 이제 마쳤고요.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